오늘의 가요 소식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가수 적재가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허송연과 결혼합니다. 1일 적재는 자신의 SNS에 평생을 약속한 사람이 생겼다며 결혼 소식을 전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적재는 있는 그대로의 저를 이해해주고 아껴주는 소중한 사람을 만나 앞으로의 삶을 함께하기로 했다며 조금은 떨리고 두렵고 겁도 나지만 삶의 새로운 시작을 앞둔 저에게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신다면 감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재의 예비신부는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이자 카라 허영지의 친언니인 허송연입니다. 유튜브 채널 허자매를 함께 운영 중입니다. 적재는 지난 2014년 데뷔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별 보러 가자, 나랑 같이 걸을래 등의 히트곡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준호와 장원영이 10주년을 맞은 AAA 2025 MC를 맡게 됐습니다. 장원영과 이준호가 MC로 호흡을 맞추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5년 연속 AAA MC 장원영과 2년 연속 AAA 배우 부문 대상 올해의 배우의 주인공 이준호의 만남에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AAA는 오는 12월 6일과 7일 이틀에 걸쳐 진행됩니다. 새 그룹 아이덴티티가 베일을 벗었습니다. 트리플S 소속사 모드하우스는 1일 0시 아이덴티티의 등장을 알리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아이덴티티는 새로운 8명의 소년이 아이덴티티의 조각을 맞추며 24명이 함께하는 완전체 활동이 펼쳐질 예정입니다.